보이죠? 저기 저기 오 단체 수서라는 다리 보네. 가락시장 수서. 그 다음에 요 사백구 동하고 사백팔 동 사이에 어린이 공원 공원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십육 층에서 찍고 있습니다. 어린이 공원. 그리고 저쪽 저쪽 보면 스타입니다. 여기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. 이렇게 괜찮죠. 어린이 놀이터가 있으면 뭐 저층, 저층까지 다 보이는 거 좋죠. 이 어린이 놀이터가 삼백삼 동 앞에 있어요. 기억하세요. 어린이 놀이터 삼백삼 동. 자, 자, 삼백삼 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, 그럼 우리 이제 여기서 보면 와, 철로 있고 괜-, 괜찮네요. 그러면은 삼백사 동 앞에 뭐가 있는지 가서 한번 볼까요? 자, 삼백사 동으로 여기 삼백삼 동이었습니다. 여기 보면 똑같은 동인데 한번 봅시다. 삼백사 동 뭐가 있는지. 옆에 여기 삼백사 동입니다. 삼백사 동 앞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? 롯데월드 타워도 한번 싹 보면서 쭉 이렇게 보니까 어머, 되게 어린이집이 있네. 어린이집이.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 게 좀 낫지. 아무래도 저, 저건 삼백오 동입니다. 제가 임대주택 많아요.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 게 아무래도 어린이집이 있습니다. 이 앞에는 삼백사 동 앞에는. 좋다. 동 앞에서 보는 경치입니다. 오백사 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, 여기, 이, 이 공원도 오백십사 동 앞에 멋진 공원도 있고요. 그러니까 오백사 동이 내가 볼 때는 나쁘지 않아요. 이거 오백십, 오백사 동이 앞에 view가 햇빛이 뭐 좀 덜 들어오지만 view는 되게 좋습니다. 어린이 놀이터 오백칠 동도 저기 있고요. 오백사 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 view가 나옵니다. 이게 괜찮습니다. 오백사 동 앞에 놀이터. 그럼 자, 오백오 동 view는 어떤가 한번 가볼까요? 어린이 놀이터를 굉장히 독특한 어린이, 이게 타잔이에요. 타잔 탈 수 있는 거예요. 타잔도 있어요. 이게 애들 엄청 인기 있거든요. 이 타잔 놀이터 이거요. 좋습니다. 이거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저게 이백칠 동이고요. 보이죠? 앞에 이게 이백칠 동이고 이백일 동, 이백칠 동 삼, 사, 오 이렇게 써놨죠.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무슨 이랬다니까요. 이백팔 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. 자, 예, 볼까요? 이백팔 동 헬리오 우주센터입니다. 헬리오 우주, 헬리오 우주센터라 이렇게 나와 있네. 이게 이백일 동 뒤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, 이백십팔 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야, 이게 경로 백팔 동 옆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백팔 동. 진짜 장난 아니다, 이거. 백칠 동 뒤에 어린이 놀이터 이렇게 잘 시니어스 클럽이야, 이거. 요즘 이렇게 잘 해놨다니까. 경로당을 갖다가 이래. 하, 손 어린이집입니다. 요즘 daycare center랍니다. 어린이집에. 이, 이 파크밴드 앞에 있고요. 이백칠 동 앞에 있습니다. 이백일 동하고 이백이 동의 사이에 이백칠 동이 있습니다. 이백칠 동 보이죠? 이백칠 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이게 보면 헬리오 정글 여행이라는 헬리오 정글 여행. 이 어린이 놀이터 이름이 헬리오 정글 여행입니다. 그 어린이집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어린이집이 이렇게 있고 이백칠 동 앞에 친구들과 함께 역할을 정해 이렇게 벤치가 이렇게 있고 파크밴드가 이렇게 있고 참 괜찮습니다. 이거 어린이집 이렇게 파크밴드가 이렇게 쭉 나오면서 이렇게 이백칠 동 앞에 어린이집이 있고, 예. 자, 이게 어린이집 요즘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. 이백칠 동 앞에 어린이집이었습니다. 안에가 이래 구조가 이래 참 애들이 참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애들 잘 해놨습니다. 어린이집을. 안에 뭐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린이집 입구는 이렇게 들어가고요. 어린이집이. 자, 어린이집에서 파크밴드가 이렇게 보입니다. 이백칠 동 앞이었습니다. 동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어린이 놀이, 저거 백일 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 애들 놀고 있네요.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, 미니 파크밴드 길 백, 백사 동 뒤에 쭉 저기서 시작해서 가면은요, 쭉 저 파크밴드 끝까지 갑니다. 저기, 저, 저, 저기, 저, 쭉 해서 송파 역까지 갑니다. 와, 여기 묘 밑에 여기 뭔지 모르겠는데요. 예쁘게 해놔놨네. 저기 저거 수영장도 탄천 야구장도 보이고요. 좋습니다. 이 십일 동 경치 장난 아니네요. 옆에 저 백일 동 보이고요. 백이 동 보이고요. 좋습니다. 이 경치. 와, 진짜 저 분수대 좋네. 이백사 동도 저리 딱 보이고요. 사백칠 동도 보이고. 와, 삼백십오 동, 십육 동. 와, 분수대 저거 완전 대박이다, 대박. 파크밴드 분수대 보이죠? 오, 예. 정말 너무 예뻐요, 저 분수대. 와, 이야, 좋다, 저거. 아무도 없어. 나 혼자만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완전 아무도 없습니다. 분수대 완전 대박입니다. 지금 비어 있습니다. 이야, 좋다, 좋아. 너무 좋아, 여기. 헉, 저 분수대 보세요, 분수대. 어우, 저 파크밴드입니다. 어우, 지금 한시인데 햇빛 들어온 거죠. 이야, 여기 좋네.
와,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. 제 저 혼자 지금 단독 촬영하고 있습니다. 몰래 살짝 들어와가지고 잡히면 무지무지 혼나는데 너무 좋아 여기. 역시 헬리오시티 대박. 여기가 와, 프레시팜이네. 프레시팜 어린이 놀이터인데 삼백십오 동 앞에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프레시팜. 아, 이름이 프레시팜. 어린이 놀이터 테마가 뭐 너무너무 좋아 모두. 이야, 이거 삼백십오 주어 삼백십오 동 앞에, 이거 오백십오 동 앞에, 여기 파크밴드 분수대 앞에, 파크밴드 분수대 앞에 이렇게 지금 어린이 놀이터, 폭신폭신하네 어린이 놀이터가. 야, 프레시팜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폭신폭신합니다. Veg, veg store가 뭐야? 야채 가격 무 이백 원, 당근 이백오십 원, 아, 이천오백 원 이거. 이야, 이게 무 이천 원 써놨습니다. 이거 당근 세 개 이천오백 원, 호박 한 개 삼천오백 원. Good, good. 좋습니다. 캐클 팜. 이거 무슨 나 영어, 영어 실력이 없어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이거 끝내주네. 이게 치킨 파는 데인가 봐. 여기가 egg sale, egg sale 치킨 파는 데인가 봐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파크밴드에 이렇게 멋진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. 사백팔 동 사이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야, 이 어린이 놀이터가 요새는 이런 것도 해요. 이래 이게 애들 쫙, 예, 뭐 타고 가는 거 있잖아. 이런 것도. 이거 봐, 이거 뭔지, 이거 뭔지 모르시죠? 이거 쫙. 애들 그, 그걸 즐기는 겁니다. 어린이 놀이터가 진짜 상상을 불허하는 파워게임입니다. 밀림, 자, 꼬마 탐험가의 밀림 표류기. 야호, 타잔입니다. 타잔. 밀림 표류기 놀이터 안전수칙. 자, 타잔 한번 해볼까? 제가 타잔. 역시 진짜 저 타잔 해보는 거예요. 타잔. 이거 뭔지 완전 궁금하시죠? 이게 타잔, 타잔 놀이 하는 거예요. 타잔 놀이. 뭐, 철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. 타잔 놀이 하는 거예요. 이야, 요즘 진짜 상상을 불허하는 밀림 놀이들 많다. 자, 사백구 동 앞에 있는 팔 동 사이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였습니다. 타잔.